음소거를 해제하시거나 변경이 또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사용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예요. 회의 자동 기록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진행하는 강의, 모임, 회의 화면 자체가 이제 녹화가 되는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중요한 자료라든지 강의라든지 그리고 모임의 경우에 녹화를 하시면 기록에 남기 때문에 피드백을 하거나 모니터링을 하시기에 굉장히 좋겠죠. 저는 보통 이 정도 값으로 세팅을 해놓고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예약을 해볼게요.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새로운 화면이 떠요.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예약한 정보들이 나오는 화면이 뜨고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이제 우리 화상 강의 방에 입장하실 멤버분들께 전달을 하셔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따로 하지 않고 있어요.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방금 우리가 예약을 했잖아요. 그 리스트를 어디서 보느냐? 다시 홈 화면에 오신 다음에 홈, 채팅, 회의, 이 회의 버튼이 있어요. 얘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예약한 회의 리스트가 쭉 뜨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밖에 예약을 안 하신 경우에는 사실 이게 헷갈리지 않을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주최하는 회의나 강의가 여러 개다 하실 경우에는 조금 이 부분들을 활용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리스트가 뜨기 때문에 이 중에서 시작할 회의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얘를 만약에 선택하면 우측에 어떤 정보가 뜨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강의 주제가 나오죠. 방 제목이 나와요. 이 부분. 콘텐츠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서지은 강사. 이게 방 제목 주제이고요. 그 밑에는 뭐가 뜨냐면 시간이 떠요. 이제 강의 예약한 시간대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시간이 좀 흘렀기 때문에 지금이라고 뜨는 거고 만약에 10분 남았다. 몇 분 후 시작 이런 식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는 뭐 회의 아이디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시작, 초대 복사, 편집, 삭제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편집을 누르게 되잖아요. 그럼 아까 우리가 예약한 방의 정보를 다시 수정할 수 있는 화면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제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변경할 사항이 있다면 여기서 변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을 눌러보겠습니다. 시작을 누르게 되잖아요. 그럼 어떤 화면이 뜨느냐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뜹니다. 얘를 살짝 치워둘게요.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은 지금 회의 주제가 떠요. 방 제목이죠. 이 부분이 뜨고 호스트 이름이 떠요. 강사 이름이 뜨겠죠. 그 다음에 비밀번호가 떠요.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초대 주소가 뜹니다. 초대할 수 있는 사이트 링크 주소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복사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파란색 URL 복사 얘를 클릭을 하시면 복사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제 카톡에 가지고 가서 그 단톡방에 있는 초대할 멤버들한테 이제 붙여넣기를 해서 초대를 하는 편이에요. 카톡이 아니면 이렇게 이메일로도 전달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시작을 할 때 처음 입장하면은 이런 화면이 하나 뜰 거예요. 처음 입장할 때 이렇게 스피커와 마이크에 관한 알람이 뜹니다. 그래서 처음이시라면은 여기 밑에 스피커 및 마이크 테스트를 누르신 다음에 테스트를 해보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신 후에 입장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저는 이제 바로 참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 강의실에 한 참여자분이 입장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대기실을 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누구누구님이 이 회의를 위해 대기실에 입장했습니까? 그리고 이제 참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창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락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우리 강의를 듣는 사람이 맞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수락을 누르셔도 되고 대기실 보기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럼 지금 대기자가 몇 명인지 이렇게 보이는 화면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쪽에 갖다 대시면 수락을 하거나 제거를 할 수 있어요. 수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줌에 가입을 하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세팅, 예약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래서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바로 이어서 본격적으로 강의실에서 어떻게 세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 1인 기업가 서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 1인 기업가 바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줌 화상 플랫폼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아직 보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기본 세팅하는 모든 방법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시청하시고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줌 플랫폼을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지난 시간에 예약을 해서 시작하는 것까지 한번 같이 해봤죠. 이번 시간에는 이제 들어가서 강의실에 입장해서 운영자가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것까지 그대로 지금 화면을 띄워놓은 게 보이고요. 여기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딱 입장을 하시잖아요. 시작을 하면 이제 보통 이런 화면이 보이게 되실 거예요. 회의 주제, 호스트, 비밀번호, 초대, URL, 그리고 밑에 버튼까지. 근데 여기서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셔야 숨겨져 있던 여러 버튼이 보이게 됩니다. 자, 밑으로 내려볼게요. 움직였더니 밑에 갑자기 버튼들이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일단 우리는 상단부터 보도록 할게요. 왼쪽 상단으로 가주세요. 그래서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뭐냐면 이 부분이죠.
여기 이게 뭐냐면 느낌표, 여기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그리고 클릭을 한번 해보면 우리 방, 우리 강의실의 다양한 정보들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방의 주제, 콘텐츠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그 다음에 회의 아이디, 호스트, 비밀번호, 초대 URL, 여기서도 또 한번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주소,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를 여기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의 중간이라도 만약에 못 들어온 분들한테 주소를 복사해야 된다 하시면 바로 여기서, 그쵸, 느낌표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 파란색 URL 복사 하신 다음에 카톡이나 이메일로 바로 전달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느낌표 옆에 보시면 자물쇠 모양이 있어요. 그쵸? 이거는 암호화가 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 방에 비밀번호가 있는지에 관한 정보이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전체 화면으로 할 건지 아니면 전체 화면을 종료할 건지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셔야 이 밑에 버튼들이 뜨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음소거 기능이에요. 여기. 그래서 본인의 목소리를 들리게 할 건지 음소거를 할 건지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해제 하셔도 되고 다시 음소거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수정 변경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비디오도 마찬가지예요. 이 부분 보시면 비디오. 그래서 누르면 비디오가 시작이 되는 거고 지금은 비디오가 해제가 되어 있죠. 만약에 비디오를 중지로 설정을 해 놓으셨다면 본인의 얼굴이 뜨는 게 아니라 본인이 설정해 놓은 이름이 크게 뜨는 게 기본 세팅이에요. 만약에 본인의 프로필 사진을 미리 등록을 해놨다면 프로필 사진으로 대체가 됩니다. 그래서 프로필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페이지에서 미리 등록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화상 채팅방 입장 후에도 얼마든지 이제 이 방 안에서 등록 및 편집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여기는 이제 초대 버튼이죠. 그래서 초대를 누르면 이 방에 사람들을 초대할 수 있는 기능들이 나와요. 그래서 보통은 여기 밑에 하단에 URL 복사 얘를 눌러서 카톡이나 이메일로 전달을 하는 방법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참가자 관리, 참가자들을 관리할 수 있는 화면이 생성이 됩니다. 얘를 누르면요. 다시 누르면 없어져요. 누르면 생기고요. 다시 한번 누르면 없어집니다. 여기서 참가자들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운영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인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참여자 한번 가볼게요. 여기다 대시면은 참여자의 음소거를 내가 해제할 수도 있어요. 내가 직접 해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음소거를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디오도 마찬가지예요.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비디오 시작 요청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눌러주시면 그 사용자가 비디오를 시작할 수 있도록 요청을 하는 건데요. 물론 이것도 참여자가 수락을 해야지 가능한 부분이에요. 지금 이 부분 보는 김에 이제 강의할 때 호스트, 이제 운영자, 강사분이겠죠. 리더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호스트 만들기가 있죠. 지금 우리의 이 강의실에서 현재 호스트, 즉 강사가 다음 호스트 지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사람을 대표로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호스트 만들기를 누르면 가능하고요. 그리고 호스트는 멤버의 이름 변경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름 실명으로 안 한 분들이 있다면, 그리고 잘 이거를 조작을 못 하신 분이 있다면 이걸로 운영자, 강사가 직접 그 멤버분의 이름, 닉네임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대기실에 대기를 할 수 있도록 배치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강퇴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확인되지 않은 분이 참여를 했다. 그래서 우리 강의에 적합하지 않은 출석 명단에 없는 사람이 만약에 참여를 했다. 그럼 여기서 보시고 이제 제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시 참가자 관리를 눌러서 그 화면을 조금 없애고 크게 볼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화면 공유라고 있어요. 이거를 좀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화면 공유를 누르시잖아요. 그럼 보통 가장 위에 기본, 고급, 파일 이렇게 세 가지 기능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는 이제 화면 기능입니다. 기본에서 화면 기능, 이거를 아마 가장 많이 쓰실 거예요. 운영자의 모니터 화면을 그대로 같이 모든 사람들한테 공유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운영자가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타자를 치면 타자를 치는 모습까지 그대로 실시간으로 공유가 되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강의하실 때는 보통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특정 부분만 공유를 해서 하게 하는 방법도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권해드려요. 그건 어떻게 하냐면 기본이 아니라 고급에 가시는 거예요. 가셔서 화면 일부 첫 번째 거 얘를 누르면 되는 거예요. 더블 클릭. 그러면 이런 식으로 초록색 테두리가 나오게 돼요. 이 테두리는 얼마든지 크기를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강사 입장에서는 지금 이 모니터가 전체가 보이지만 참여자들 입장에서 나는 좀 전체를 보여주기보다는 이렇게 뭐 한 부분만 보여주고 싶다. 이 안에 내용 PPT를 넣어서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 부분만 이렇게 크기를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체 오픈하는 것보다는 주요 내용 위주로 이렇게 PPT가 있는 화면만 오픈을 하실 때에는 이 기능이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이 기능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기본에서 자주 쓰는 기능이 화면 아니면 화이트보드, 그리고 우리가 방금 들어갔던 건 고급에서 화면 일부였어요. 그래서 기본 중에서 화이트보드, 그래서 뭐 텍스트라든지 그리기라든지 스탬프라든지 뭐 추천 이런 거라든지 뭐 다 할 수가 있어요. 지우개도 할 수 있고 글자도 여기다 텍스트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얘 색깔을 여기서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치고 있는 이 타자라든지 움직이고 있는 이 커서가 실시간으로 다 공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화면을 공유하실 때에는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거 하다가 만약에 공유를 하다가 나가고 싶다, 이렇게 하다가 바꾸고 싶다, 얼굴 화면으로 바꾸고 싶다, 혹은 아까 봤던 화이트보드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공유 중지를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가게 되고 다시 다른 공유할 수 있는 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 공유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다음에는 채팅을 눌러볼까요? 그러면 실시간 채팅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 버튼을 누르면 채팅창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기록을 누르면 화면이 녹화가 된다는 뜻이고, 녹화 중일 때는 이렇게 해볼게요. 좌측에 이렇게 좌측 상단에 기록 중이라는 표시가 떠요. 그래서 녹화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단하고 싶을 때에는 여기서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중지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는 굳이 녹화를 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멈추셨다가 다시 하셔도 됩니다. 아예 끝내고 싶을 때는 중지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는 여기 기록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회의가 종료되고 방을 나오면 mp4 파일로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알람창이 새로 뜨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 채팅방 안에서 비디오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서 시작을 하시려면 여기 비디오 시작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죠. 지금 해제가 되기 때문에 얘를 클릭을 해줄게요. 그럼 이제 참여하신 분들의 얼굴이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이렇게 참여하는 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디오를 해지하셨을 경우에는, 선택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크게 이름이 뜨게 되는 거고요. 비디오를 선택하셨으면은 이렇게 얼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비디오처럼 보면서 하실 수도 있고, 만약에 부담스럽다 하시면 여기 밑에 비디오 중지를 누르면 얼굴이 안 뜨게 됩니다. 비디오 시작을 누르면 다시 뜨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크기를 좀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측 상단에 발표자 보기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바뀌어요. 크기를 바꿀 수가 있어요. 몇 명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 배열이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이제 이 모니터 다른 분들의 그 얼굴 크기를 다 똑같이 해서 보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한 명만 크게 해서 보는 방법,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이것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회의가 끝나면은 여기 우측 하단에 회의 종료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회의가 끝나면 우측 하단에 회의 종료 버튼이 있어요. 빨간색으로 된 회의 종료 이 부분을 누르면 회의가 종료가 됩니다. 모두에 대해서 회의 종료를 누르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떠요. 우리가 아까 기록 녹화 기능을 눌렀기 때문에 녹화된 부분들이 이렇게 저장이 되고 저장된 폴더는 자동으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연습용이었기 때문에 취소를 할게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호스트, 각 모임의 리더라든지 강사분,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이 방의 호스트, 주인, 운영자 입장에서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 1인 기업가 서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가워요. 자, 그러면 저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어진 방학 원격으로 영어 수업하기. 한숨부터 나옵니다. 이 사태 어쩔 것입니까, 여러분? 그죠? 근데 방학이 길어지는 건 사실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지금 교육부에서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방학이 더 extend 된다라는 얘기도 정말 들립니다. 어쩌겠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제 plan B가 필요한 거죠. 원격으로 영어 수업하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이미 시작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걸로 알아요. 이거 내지는 혹시 이제 숙제 같은 부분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배달을 하시거나 아니면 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픽업을 해 가시거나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그냥 마냥 쉬고 계시는 건가요? 그러면 점점점 네. <laughs> 뭐 그러셔도 돼요. 이제 연령대가 굉장히 낮거나 그러면 좀 쉬어주는 것도 좋은데 이 쉬면은 걱정되는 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깨끗해질 우리 아이들의 뇌. <laughs> 저는 이게 가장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일주일 이제 코로나 사태가 딱 이제 일어나고 난 다음에 저희 동네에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안 했어요. 한 주 딱 쉬었는데 사실 그때는 중등 고등은 했어요. 화상으로. 네, 하고 한 주 쉬고 바로 이제 원격으로 돌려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했을 때 결과는 어떨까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런데 이 굉장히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요. 아이들이 서로의 얼굴을 본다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도 굉장히 이제 진도를 나가고 복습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도 좋기는 했지만 아이들 간에 그리고 선생님하고 같이 상호 소통이 되는 부분들이 너무 좋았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원격으로 영어 수업하기 하게 되는데요. 네. 자, 애들아 보고 싶어.
제 마음이에요. 여러분들의 마음이죠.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화상을 하다 보니까 제가 목이 나가요. <laughs> 근데 아이들하고 같이 얼굴 보면서 하다 보니까 또 에너지는 솟기는 합니다. 자, 이거는 바로 뭐냐면 우리 테스트를 할 시간을 제가 줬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이다. 그러면은 토요일 오전에 시간을 잡았어요. 이유는 부모님들이 집에 계셔야 돼요. 부모님들이 세팅을 해주셔야 된답니다. 되는 거죠. 자, 고학년 이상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알아서 해요. 그런데 1학년, 2학년 혹은 3학년 정도까지는 약간 부모님들이 거의 세팅을 도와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억나는 게 어떤 게 있었냐면 학생은 가만히 있고 양 옆에서 엄마 아빠가 분주하게 뭔가를 막 하고 계시는 게 화면에 다 보이더라고요. 너무 이제 저는 그게 좋아 보이기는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애들하고 테스트 영상을 이제 할 때 딱 시간을 정해놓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여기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라고 했더니 애들이 투투투투투 이제 들어왔어요. 그래서 들어왔다가 설명해주고 한 10분 정도 애들끼리 얘기하기도 놔두고 나가고 이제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테스트 영상 시작하기 전에 테스트하는 시간 갖는 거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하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재경쌤의 화상 대면 수업 사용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 대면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화상 수업이라고 얘기하면 그냥 인강하고 다를 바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저는 대면이라는 걸 넣었다는 거죠. 그 대면은 뭐냐면 기존에 있었던 선생님의 얼굴을 보는 거예요. 이 차이는 굉장히 큰 겁니다. 그리고 같이 공부를 하는 친구들의 얼굴도 같이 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차이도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럴 바에는 뭐 부모님들 같은 경우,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인강 돌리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얘기를 드리는 게, 자, 수업을 하는 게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서로 못 볼 뿐이지 수업은 똑같이 진행이 된다라는 점, 그 점을 확실하게 부각을 시켜두고 대면 수업이다 라고 얘기를 해드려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의 이제 사용 어떤 환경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는 Surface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Surface라고 발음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생긴 건데, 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거예요. 사실 이제 여기에 키보드도 이렇게 좀 달려 있어서 이렇게 촉 하면 딱 붙어요. <laughs> 이거 PPL 아니에요. <laughs> 자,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좋았던 점이 뭐냐면 원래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터치, 아이고, 아니요 하고 이렇게 엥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터치가 바로 가능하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을 때 줌 프로그램을 돌리거든요. 저는 줌을 써요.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제가 사실 이제 미국에 있으면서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해봤더니 줌이 일단은 최고. 네, 그래서 줌 PPL도 아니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미 줌을 조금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그러니까 턴도 조금 늦고요. 이게 좀 실시간 반영이 바로 돼요. 이거는 약간 제가 말하는 것과 아이들의 리액션 뭐 이러는 게 틈이 차이가 1초, 2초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화면 공유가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유료 버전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무료 버전으로 처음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제가 알아요. 근데 40분 그리고 1대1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계가 느껴지죠. 근데 14.99달러 하면은 제가 이렇게 결제 금액 나온 거 봐 18,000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면 사실 우리 애들의 어떤 뭐 수업료 대비, 네, <laughs> 이 정도는 투자할 만한 거죠. 그래서 바로 했고요. 최대 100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데 100명까지 들어올 일은 없는 거죠. 자, 네. 그리고 저는 이제 판서 프로그램, 아까 여기 이제 보여드린 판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 화이트보드예요. 이거는 그냥 기존에 PC 쓰시는 분들은 깔려 있고요. 이제 뭐 애플이나 뭐 맥 제품 쓰시는 분들은 더 이제 있죠. 다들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거. 이게 좋은 이유가